안녕하세요, 우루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roken hearts 파라코드 매듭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모습이고요. 뒷모습, 이렇고 팔찌 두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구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가 조금 안되네요. 그러면 Broken hearts 파라코드 매듭 팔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신 파라코드 중에서 한 파라코드 가운데 이렇게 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원을 통해서 나머지 하나 코드를 걸어 주도록 할게요. 나머지 하나 코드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드신 다음에 방금 만든 이 원으로 앞에서 뒤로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요 밑에 이 고리로 나머지 코드를 통과를 시켜주세요. 통과시켜 주셨으면 조여주시고요. 위쪽의 지름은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으면 매듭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른쪽에서 두 번째 이 코드를 왼쪽으로 요 두 개 왼쪽에 있는 두 코드를 앞에서 뒤로 감은 다음에 이쪽 고리로 통과 해주시고 이런 모양에서 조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맨 끝, 오른쪽 맨 끝에 있는 코드로 바로 옆에 있는 바로 옆에 있는 코드를 앞에서 뒤로 감아서 이쪽으로 통과 해주시고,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감기는 겁니다. 조여볼게요. 먼저 이렇게 쭉 당겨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끔, 이런 식으로 아래로 내려오게끔 매듭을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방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계속 넘어갔죠. 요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서 두 번째 코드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코드를 위로 감아서 이쪽 고리로 통과, 이런 식으로 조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마찬가지로 맨 오른쪽에 있는 코드로 바로 옆에 있는 코드 앞에서 뒤로 감은 다음에 이쪽으로 통과 해주시고 조여주세요. 조여주시고 코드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끔 이렇게 매듭을 한번 하시면 이제 바깥에 있었던 코드와 안에 있는 코드가 위치가 바뀌었죠. 이 매듭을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오른쪽에서 두 번째 코드로 왼쪽에 있는 두 코드를 앞에서 뒤로 감은 다음에 요 고리로 통과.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코드로 바로 옆에 있는 코드 하나만 앞에서 뒤로 감은 다음에 이렇게 이쪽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통과 해서 조인 후에 이쪽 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나란하게 들 수 있도록 내려주시고, 전 설명 때문에 조금 느슨할 수 있는데 매듭을 진행하실 때 요걸 단단하게 조여가면서 매듭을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바꿔서 왼쪽 코드, 왼쪽에서 두 번째 코드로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코드를 앞에서 뒤로 감싸서 이쪽으로 통과 하고 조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왼쪽에 있는 코드로 바로 옆에 있는 코드 하나만 앞에서 뒤로 감싸서 이쪽 고리로 통과해서 먼저 조여주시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나란하게 내려가도록 해주면 이렇게 또 바깥에 있는 코드와 안에 있는 코드 위치가 바뀌었죠. 이렇게 매듭 진행하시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고요. 이 매듭을 원하시는 길이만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원하는 길이만큼 매듭 짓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매듭 짓고 돌아왔고요. 마무리는 코브라 매듭을 한번 지어서 끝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왼쪽 코드를 중심선 앞으로 해서 코브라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조여주시고요. 코드들도 최대한 위로 밀면서 이렇게 아래로 당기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고 남은 코드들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T자, T자 모양 매듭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오른쪽 코드를 원으로 만들어서 중심선 뒤에다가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왼쪽 거는 원을 만들어서 중심선 앞에다 위치를 시키신 다음에 이 코드는 이쪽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왼쪽에 있는 건 앞에서 뒤로 이렇게 고리를 통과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고 나서는 쭉 당겨 주시면 매듭이 완성이 다 되고요. 길이 한번 확인하고 남은 코드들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Broken hearts 파라코드 매듭 팔찌가 완성이 다 되었고요. 앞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모습이고요. 뒷모습. 뒷모습도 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착용하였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